티어 그걸로 바뀐다고 하지 않았어? 강등대? 아, 그럼 뭐 실버 달아봐야 뭐 어차피 브론즈 내려오면 마찬가지겠네. 얘 두 판 안에 실버 못 가면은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1500 못 찍으면 브론즈?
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도라도로 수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정크! 야, 정크 픽했잖아! 아, 저 위에 150시간이 뭐야. 이제 애들이 PC방에 와가지고 접속하는 소리가 좀 많이 들리네요.
제가 바빠지겠습니다.
야, 근데 얘는 정크 하다가 왜 내리고, 아, 둔피 하려고 했더니. 심하게 당황스러웠지. 이번에, 점수 후하게 준다 그러더니. 1510점부터 져서 1490점 되면 그거부터 1경기로 치더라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하. 1경기? 배치 경기가 있어? 5판 안에 1500 못 찍으면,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 아, 진짜?
임무가 시작돼.
아.
노닥거릴 시간은 없을 거야.
4판 안에 이겨서 1500 이상이면 브론즈 가. 아, 진짜?
5, 4, 3, 2, 1.
야, 이를 왜 오냐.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메르시 못 땄어.
와, 씨. 그냥 막 라인, 와, 라인 망치질이 겁나 아프네. 와, 라인 뭐냐 쟤. 야, 맥크리가 상대가 안 보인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1인궁 썼구요. 야, 메르시 패치됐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와, 씨.
일어나세요.
튕겨내기 진짜. 이거 튕겨내기였지. 긁고? 와. 정크를 왜 내놔? 정크를 왜 내놔 내가. 정크를 왜 내놔. 정크로 바스를 못 잡냐? 바스 잡아야 돼? 아, 진짜? 내가 지금 딜러느라고 바빠.
공격력
저팀 루시우가 잘해.
그래, 이렇게 밟고 올라가라는데.
붙어. 빨리 화물 붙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겐지 잡으시고.
치료하다 말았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래, 정크로 했었을 때는 그렇긴 하지. 아, 메르시밖에 못 잘랐어.
방 안에.
누가 이렇게 헛소리 하는 거야? 메모했어요? 누가? 알아. 듣고 있는 거야? 원일인데 힐 좀 달라고 하지 마라.
나이스.
오, 좋아.
진짜 잘했다, 방금.
야, 정크루
오, 오. 제대로 몰랐네.
바티오 못 잡는다고 헛소리 하는 애들 때문에.
갑자기.
위도우랑 정크 더럽게 거의 따르질 않아, 애들을.
뭘 헛소리 하는 거요.
제대로 하고 있는데 너무하네.
어? 아니, 저 멘트로 자주 보겠어요. 무슨 멘트? 아, 나 진짜 튕겨내기 좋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또 못 잡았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둠피가 딜이야, 아니면 탱이야?
둠피?
딜, 딜.
<laughs> 딜러지.
딜이야? 몰랐네. 나온 거 아직 안 써봐가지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유승용이를 잡았어! 야, 이런 거는 안 보이지? 근데 상대 바스를 좀 잘라달라고? 바스를 뭐 보여야 자르지. 오! 메르시 일단 원이긴 하지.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원이 하드하긴 하지. 메르시 나줘. 저 욕하는 거 봐라. 아.
공듀는 뭔데? 콩듀는 뭔데? 정크 달라고 하는 거야. 정크 12분. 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런 바스가 나오고 평타 맞어. 욕 좀 하지마. 이 못생긴 애야. 어? 옴닉이 어디서 욕하고 난리야. 야, 그것도 패드립했어 방금? 아, 어? 야, 바스가 보여야 때리지. 다 녹는데 혼자서 정크가 딜 넣니? 어? 위도우도 있고 해야지. 뭐 이렇게 징징대고 혼자 그냥 뭐 이렇게 게임하면서 욕을 하고 패드립을 했어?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패드립 신고하게 만들어. 야, 기본적으로 애들이 패드립이 깔려있어. 다른 욕을 할 줄을 몰라.
공격 시작까지 30초.
일단 마무리는 해야 돼.
아, 알아서 할게. 니 할 거 해. 뭘 잘하네 못하네 뭘 이렇게 뭐 말이 많아. 브론즈에 있으면서. 아, 야, 다 녹는데 하니? 아, 위도우 들었다가 파라 들었다가 하면 파라 정크는 어? 바스 안 봐? 아, 뭘 그렇게 뭐 정크가, 야, 황금이야. 아유, 야, 별도 못 달고 은장이고 뭐 게임 하루 이틀 해봤겠어? 뭐 그냥 조용히 좀 하지. 뭘 이렇게 그냥 정크가 하나라서 어디서 못된 정치질만 배워가지고 누가 어떻게 하면 될까 뭐 이래. 그러고 게임하는 것만 배워가지고. 에휴. 열심히 해, 열심히 해. 바스 있잖아 앞에. 저것도 또 정크가 바스 따주세요 이러고 앉았겠지. 야, 바스가 정크 안 따, 정크가 바스만 따주면 게임하냐? 앞에 라인은 다 녹아가지고 뭐 그만 쳐죽어야지 뭐. 야, 리퍼 다 잘려놓고 바스 좀 잘라주세요 이러고 앉았네. 아유, 게임을 해봤어야지 원리를 알지. 아유, 열심히 하라 말이야.
뒤에서 맥크리 온다.
열심히.
뒤에 맥크리.
알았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있대잖아. 우리 메르시님이 지키라 말이야. 한조 꺼냈으면 한조 가지고 바스 자르고 위도우로 바스 자르는 거지. 니가 무슨 만능인 줄 알아.
나이스. 좋아요.
그럼. 야, 앞에 라인 좀 포커싱 좀 해라. 포커싱 좀. 아우, 답답하다. 어? 어디서 못된 패드립이나 정치질 하지 말고 앞에 있는 바스를 패드립 해야지.
아, 나 죽었어.
바스 안 포커싱 안 해? 아니 리퍼랑 한조랑 있는데 포커싱이라는 개념을 모르네. 아, 그러니까
그냥 하자. 이겨야 돼.
메르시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원힐로 빡세게 힐 넣고 있는데 지금.
아, 다구리 당했어.
오케이. 어디 욕을 하더라도 패드립 같은 못된 거는 하지마. 그래가지고.
초딩이야, 초딩. 그냥 막.
그러니까 뭐 욕을 하더라도 패드립을 하고 그래.
초딩이 게임을 하고 앉았네.
야, 한조 있고 리퍼 있고 뒤돌아가서 따 바스 뭐해.
힐 한 명만 더 해주시면 안 돼. 아, 힐 있지?
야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리퍼가 뒤돌아서 바스 따는 법을 모르면서 뭘 정크가 뭐 해가지고 뭐 따주세요 뭐.
나이스. 빨리, 빨리 화물에 붙어주세요.
라인이 문제야, 라인이.
3명 이상.
남은 시간 60초.
봐요. 이대로 밀자.
이대로. 아, 이대로. 메르시님 브리핑 좋구요.
브리핑 한 게 없는데.
아이, 뭐 이대로 가는 거지 뭐.
고마워.
그럼.
아, 아,
와, 이거 메르시, 우리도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어. 백쳐.
없어, 미안.
아.
남은 시간
야, 바스는 한조 같다는 거야, 이 멍청아. 어우, 저 답답이 저거. 진짜 미치겠네. 나 한조하게 시키지 마. 나 지금 정크로 지금 폭딜 넣고 있는데 지금.
보이지 않. 석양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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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릭스 디바!
나이스.
못할 수 있어.
친다.
3명 동시 처치.
정크 좀 주세요, 제발. 그럼 말을 이쁘게 해야지 정크를 주지. 아, 그냥 패드립이나 그냥 못된 것만 배워갖고. 다음부터 또 패드립 한번 해봐. 어?
최고의 플레이.
정크 달라고 저렇게 하는 애들이 많아. 근데 디바가 저 석양 소리 듣고 딱 봐주긴 했어야 되는데 이 구간에선 그거 안 돼. 얼라들이라 팀보로 말하면 급 조용하네요. 아, 그럼. 아, 그런데 나 이게만 달고 싶은데. 아, 그래? 야, 그 강등 조건에서 게임 이상 못하면은 그 강등 점수 그 라운드가 따로 있어? 아, 나 그거 겪어보고 싶은데. 이제 함부로 막 브론즈 못 내려가는구나.